칠백삼십일 번은 유리함수 에프엑스가 가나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a 플러스 b 값 구해볼게요. 그러면 가 조건은 이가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한다고 했거든요. 왜 이가 아닐까요? 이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이 에프엑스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a, y는 이가 되겠죠. 그럼 역함수는 y가 이가 x는 이로 옮겨지기 때문에 만약에 역함수 이를 포함된다면 역함수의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이가 아닌 모든 실수 x라고 표현해야겠죠? 그러면 일단 에프엑스의 역함수부터 구해볼까요? 에프엑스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a, y는 이, 점근선의 교점은 a, 이가 되는 거고 역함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a x 플러스 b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때 했듯이 에프엑스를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로 하고 역함수 구해보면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x 대칭으로 옮겨지고 이 d 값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요거 유도해보면 되는 거니까. 그럼 이게 역함수고, 그러면 결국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ax 플러스 b 그리고 요거 x축으로 플러스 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끌어내리면 되는 거니까 그대로 식을 대입하면 되겠죠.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그리고 두 배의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b 그리고 마이너스 사만큼 끌어내리면 되는 거니까 요게 이 식과 일치해야 되는 거니까 정리해주면 되겠죠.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고 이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b가 되고 음, 여기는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육 플러스 사에이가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엑스 요거 지워주고 그리고 십육, 팔이죠. 팔 플러스 팔 그리고 사에이 플러스 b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음, 일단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이렇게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영 되고 b, b만 남겠죠. b만 이렇게. 음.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고 b는 아직 모르는데 여기 나 조건에서 Y는 x분의 삼의 그래프와 일치하기 때문에 요거 변형해주면 되겠죠. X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 이엑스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요거를 변형해주면 x 플러스 이, 이엑스 플러스 이로 묶어줄 수 있죠. 그리고 b 마이너스 사 이렇게 써주면 이 플러스 x 플러스 이, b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요 값이 이 값이 삼이 돼야지 같은 그래프, 같은 그래프를 옮겨서 이동한 게 되기 때문에 그래프와 일치하게 되겠죠. 그러면 b 마이너스 사가 삼이 돼야겠네요. 그럼 b 값이 칠이 되는 거고 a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이기 때문에 답은 오가 되겠죠.